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4050 여성 패션 플랫폼인 퀸잇을 운영하고 있는 라포랩스에서 UX 리서치 직무를 담당하고 있는 UX 리서처 김은희라고 합니다. 라포랩스 재직하기 전까지는 마찬가지로 IT 스타트업에서 계속 UX 리서치를 했었는데요. 요기요를 운영하고 있는 위대한 상상이라는 회사에 있었고, 그전에는 이제 웨이브 코퍼레이션이라는 회사, 원티드랩, 그다음에 하이퍼커넥트와 같이 되게 다양한 규모의 스타트업이나 이제 서비스군에서 이제 리서치를 계속하고 리서치 팀을 build up하고 그랬었습니다. UX 리서치는 일단 말 그대로 사용자 경험을 조사하는 일인 건데요. 여기서 사실 되게 중요한 포인트는 UX 리서치, 사용자 리서치, user research 뭐 다양하게 부르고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데이비드 트래비스의 Think Like a UX Researcher라는 책에서 UX 리서치에 대한 정의를 해주셨었는데, UX 리서치는 이제 사용자에게만 초점을 두는 게 아니라 실무자랑 이해관계자들이 전략적인 관점에서 사용자 경험뿐만 아니라 그 사용자의 목적이나 환경들, 서비스의 그 비즈니스적인 맥락, 서비스랑 그 제품이 사용자랑 interaction 하면서 미칠 수 있는 온갖 요소들을 다 리서치하는 게 UX 리서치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저도 그 부분에 좀 많이 동의하고 있어서 UX 리서치는 사용자뿐만 아니라 그 주변의 환경들과 맥락까지 다 리서치하는 거를 UX 리서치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이런 의미를 저도 이제 좀 따라가고 싶어서 저희 라포랩스에서의 리서치 관련된 조직 이름도 그냥 UX 리서치 팀이 아니라 insight 팀이라고 지금 이름을 계속 부르고 있습니다. UX 리서치라고 했을 때는 user research랑 계속 상충하거나 어떤 사람은 user, 어떤 사람은 UX 이런 말도 많은데, 결국에는 그 대상을 제한을 딱 두지 않고 거기서 나온 insight들을 조직 내에 공유하는 거기 때문에 그 결과물에 좀 더 초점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insight 팀이라고 부르게 되었고, 실제로 저희 라포랩스에서 UX 리서치로 통해 나온 insight들은 product 팀에서만 활용하는 게 아니라 비즈니스 팀까지 전사적으로 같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IT 스타트업에서 이제 UX 리서치를 했을 때보다는 생각보다 요즘 회사에서 UX 리서치 관련된 조직이나 그다음에 UX 리서처를 채용하려고 하는 회사들이 좀 많아지긴 했거든요. UX 리뷰 같은 그런 출판사 같은 데에서도 UX 리서치 관련된 서적도 많고 옛날보다 관련된 article이나 교육 과정도 굉장히 많아지긴 해서 과거보다는 뭐 UX가 UI다, 아니면은 UX 리서치는 사용성 테스트다, 뭐 이런 식의 잘못된 인식들은 좀 많이 줄어들긴 했어요. UX 리서처를 채용하려고 하는 조직들이 많아지긴 했지만 처음부터 있었던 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조직 아래에 UX 리서치 팀을 만들어야 된다든지 아니면 다른 직무에서 어떻게 UX 리서처와 협업을 해야 된다든지 이런 거에 대한 거를 많이 어려워하는 걸 느낄 수 있었고요. 언제 UX 리서치를 해야 될지 아니면 그렇게 해서 나온 인사이트들을 어떻게 녹여내고 반영을 해야 될지 이런 것도 또 같은 직무뿐만 아니라 다른 직무들 간에서도 그 이해도 차이가 좀 많이 나가지고 사실 어려움이 많았죠. 많이들 UX 리서치가 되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는데 서적이나 교육 과정에서 언급되는 거니까 실무에서는 현실적으로 UX 리서치를 하는 게 현실성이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 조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성조사를 통해서 나온 그런 정성 데이터들이 그 효용성 자체가 정량 데이터보다 좀 상대적으로 많이 낮다고 생각해서 굳이 UX 리서치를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강한 경우도 있고, 그리고 나랑 사용자를 동일시해가지고 내 생각이 곧 사용자의 생각과 일치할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해서 그러면 굳이 리서치 안 해도 되지 않나? 이럴 때 사실 UX 리서치를 수행하는 것 자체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안 하려고 하니까. 그럴 때 어려움을 많이 겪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가장 좋은 거는 리서치를 수행해서 그 수행하는 과정에 그런 생각들을 가지신 분들이 다 참관할 수 있게 해서 너가 생각하는 것과 실제 유저가 다르다는 거를 유저의 행동과 말을 통해 스스로 깨닫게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좋은데, 거기까지 가기 전에 이미 리서치 자체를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니까 거기서 사실 어려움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고, 그런 관점에서 제가 좀 이직의 결심을 많이 <laughs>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정확히 그 해는 기억이 안 나는데 UX Days 서울이라고 한국에서 이제 처음 했었어요. 그때 한국의 뮬 디자인 안에 소속하셨던 에리카 홀이 한국에 왔었는데 한 분이 어떤 질문을 했었냐면, 우리 회사에서 리서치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하자고 얘기하고 싶고 그런 문화를 만들고 싶은데 의사결정권자분들이 동의를 안 하신다. 이럴 때 어떻게 설득해야 되냐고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에리카 홀이 한 말씀이 일개의 직원이 회사의 조직 문화를 바꾸는 걸 본 적이 없다. 이직을 해라. 그 말을 듣고 얼마 안 있다가 저도 사실 이직을 한 것 같아요. 그때는 제가 연차가 그렇게 높지 않았고 이게 효과가 있다, UX 리서치가 되게 가치가 있다를 얘기할 수 있는 경험이 많았지 않았었기 때문에 의사결정권자한테 타당한 근거를 대고 얘기할 수 있는 연차는 아니었었어요. 근데 이직을 하면서 이제 이런저런 경험하고 어느 정도 신뢰도 쌓이고 저의 리서치에 대해서 믿고 따르시는 분들과 일을 하면서 오히려 그 가치에 대해서 인정을 받고 제가 컨트롤할 수 있는 영역이 많아지다 보니까 리서치에 대해서 이렇게 갑시다 하고 이끌 수 있는 상황이 돼서 더 이상 이직은 안 하고 있긴 합니다. <laughs> 네. 사실은 결국에는 그분들도 리서치에 대한 이해도가 좀 낮거나 뭔가 오해를 했기 때문에 개념에 대해서, 그래서 리서치의 그 가치가 온전히 전달이 되지 못했고, 그런 과정에서 리서치를 제대로 이제 적절하게 수행하지 못하는 상황이 될 때마다 사실 저는 저한테 문제가 있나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욱더 해외 컨퍼런스를 더 참여했던 것도 같고, 그 당시는 특히 한국에서 뭔가 UX 리서치 관련된 뭐 교육이나 세션 이런 것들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리서치 팀도 이제 스타트업에 거의 없었기 때문에 내가 맞게 하고 있는 건가 확신이 필요했었고, 그래서 이제 그런 뭐 닐슨 노먼 그룹의 컨퍼런스도 듣게 되는 거고, 해외 교육 자료도 자꾸 찾게 되고 좀 많이 매달렸던 것 같고요. 다른 분들은 제가 뭐 닐슨 노먼 그룹의 master certificate를 받은 거를 되게 막 대단하다, 뭐 높게 평가를 하는데, 저는 사실 그게 중요하지 않았고, 그 컨퍼런스를 통해 저의 방법이 잘못된 건 아니었고 조직 안에서의 이해도 차이가 있었고, 해외에서 좀 선진 사례들을 얘기 들으면서 아, 나는 그러면 다음엔 어떻게 하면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통해 많이 위로가 됐었기 때문에 저는 그런 의의를 많이 두고 있거든요. 리서치 중요하다고는 하는데 자꾸 struggle이 생기면 UX 리서치가 정말 필요한가? 이 효용성이 정말 있는 건가? 약간 그런 게 의심스러울 때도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사실 사용자랑 UX가 중요하다는 얘기가 근래에 이렇게 갑자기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나왔던 얘기인데도 불구하고 회사에서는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사용자 경험에 대해서 들어야 되는 건 중요하다고 얘기는 하는데 표면적으로는 되게 강조를 하면서 막상 사용자를 만나는 거에 대해서 긍정적인 태도를 보이지 않을 때 저는 좀 괴리감을 <laughs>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럴 때마다 내가 이 조직에 있는 게 맞나? 약간 이런 고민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라포랩스는 인사이트 팀이 프로덕트 팀뿐만 아니라 비즈니스 팀에서도 전사적으로 잘 활용하고 있는 팀이거든요. 지금 라포랩스에서의 인사이트 팀이 제 기준에서 이상적으로 좀 동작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직에서의 그런 조직 문화랑 일하는 방식이 아무래도 영향을 좀 많이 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봤을 때는 한 4가지 정도로 축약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가장 큰 거는 운영 방식에서 라포랩스는 스쿼드 조직들이 있거든요. 스쿼드에서 어떤 의사결정을 하거나 아니면 방향성을 결정할 때 실무자들이 주체적으로 의사결정을 하고 있어요. 물론 이제 회사의 큰 전략이나 뭐 큰 방향 같은 거는 top-down 형태로 좀 결정되는 게 일부 있기는 하지만, 사실 스타트업과 이제 대기업의 큰 차이가 일하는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waterfall 방식의 그런 조직에서는 리서치를 하면 그 결과를 top에다가 리포트를 해야 되고, 그다음에 top에서 그걸 채택했을 때 의사 결정에 반영이 될 수가 있는데, 라포랩스에서는 각 스쿼드의 실무자분들이 다 의사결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인사이트 팀에서 뭔가 리서치를 하고 그 리서치 결과를 이제 전사에 이렇게 공유를 하고 나면 누구나 일단 쉽게 그 리서치 결과에 접근할 수 있고, 실무자분들이 그 리서치 결과를 가지고 그 스쿼드 내에서의 방향과 의사결정을 하는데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무자들이 직접 소통을 하고 이제 유연하게 대응하고 있기 때문에 리서처 입장에서도 어디 한 곳에 이렇게 고립되지 않고 소통을 하면서 이렇게 리서치를 할 수 있어서 지금 좀 잘 운영이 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서 제가 조금 놀랬던 거는 제가 그 20, 30대였을 때와 달리 지금 20, 30대 구성원 분들이 생각보다 그래도 정성 리서치에 대한 이해도가 좀 있으시더라고요. 저희 라포랩스에서는. 그래서 제가 어떤 정성조사에서 통해 나온 데이터를 가지고 효용성이 정량 데이터보다 떨어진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상황에 맞춰서 정성 데이터와 정량 데이터를 모두 활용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정성조사를 통해서 나온 데이터가 정말 이게 맞는지 확인하거나 검증이 필요할 때는 또 빠르게 테스트를 통해서 이걸 확인하고 있고, 정량 데이터를 통해서는 사실 정성적으로 알 수 있는 그런 이유들을 확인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게 필요할 경우에는 또 리서치를 통해서 그걸 보완하고 있는 형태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제가 좀 개인적으로 추구하고 있는 data informed decision을 계속 라포랩스에서는 활용하고 있고, 그걸 통해서 의사결정을 하기 때문에 인사이트 팀이 잘 돌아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라포랩스에서 만든 그 퀴닛이라는 서비스가 그 태생부터가 유저 보이스에서 비롯됐거든요. 대표님 두 분께서 처음 퀴닛을 만들 때 유저들을 몇백 명 만났다는 걸 인터뷰를 할 정도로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그만큼 이제 유저 보이스에 대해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 그런 문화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인사이트 팀이 잘 돌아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관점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유저 보이스가 어떻게 보면 라포랩스 DNA의 한 일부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가장 <laughs> 중요한 포인트긴 한데, 제가 겪었던 문제점 중에 하나가 유저와 나를 동일시하는 문제가 있었잖아요. 퀴닛이라는 서비스 자체가 4050 여성을 위한 패션 플랫폼이에요. 근데 라포랩스의 대부분 구성원의 연령대는 20대에서 30대이기 때문에 유저에 대한 지적 겸손함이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나는 유저를 모른다는 생각이 약간 기저에 깔려 있어요. 같은 연령대를 위한 서비스를 만든다면 나는 그렇게 안 할 것 같은데 라는 얘기를 쉽게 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타겟 연령대 자체가 본인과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덕분에 꾸준히 유저들을 만나서 리서치를 할 수 있었고, 그게 이제 지속되다 보니까 굉장히 탄탄한 foundational한 유저 데이터를 보유하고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네 가지가 라포랩스가 갖고 있는 장점인 것 같아요. 리서치 팀, 이 팀이 잘 운영되려면 리서처 자체도 스킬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긴 하지만 조직 안에서 어떻게 잘 녹일 수 있는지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하고 있고요. 저는 기본적으로 장점들을 이제 잘 활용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했냐면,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 UX 리서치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올바른 리서치를 통해서 그 리서치 결과를 적절한 시기에 공유가 되어야 하고, 그렇게 공유한 인사이트가 실무에서 실제로 임팩트를 낼 수 있어야 그 리서치 팀이 존재하는 이유가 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이렇게 뭔가 공유했을 때 잘 전파가 되기 위해서는 각 팀과의 소통이 굉장히 잘 되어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집중적으로 저는 좀 잘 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었고, 올바른 리서치를 하기 위해서는 사실 올바른 사용자를 만나서 리서치를 진행해야지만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리서치 참여자를 섭외하고 모집하는 거에 굉장히 심혈을 많이 기울였어요. GIGO라는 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네요. GIGO. Garbage in, garbage out이라고 그러거든요. 좋지 않은 데이터를 밀어넣었을 때 그 아웃풋도 당연히 좋지 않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리서치 참여자를 되게 신경 써서 많이 섭외를 했고, 거기서 이제 올바른 데이터가 나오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라포랩스 구성원 분들이 인사이트 팀에서 나오는 데이터들에 대해서 이제 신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사람들 만날 때마다 많이 받는 질문이 리서치에 참여하는 참여자 모집이 정말 어렵다. 어디서 구하냐 이런 얘기를 많이 저한테 해요. 대학생들 보면은 자기가 있는 디자인 소속 커뮤니티나 뭐 이런 데다가 이렇게 링크 던져서 참여해 주세요. 근데 디자인 업계에 있는 사람들로만 이렇게 biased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식의 패널 모집을 많이 하고 있는데, 저는 아웃소싱하는 채널이 하나 있어요. 특정 조건에 따라서 적합한 패널을 제가 모시고 올 수 있는 저만의 장점이 있어요. 아웃소싱 채널을 통해서 패널을 섭외할 경우에는 보통 비용 절감이 굉장히 많이 돼요. 제가 봤을 때는 30배 이상 절감이 돼서 회사 측에다가 이만큼 비용 절감이 되는데 퀄리티는 내가 장담할 수 있다를 얘기했을 때 buy-in이 돼서 리서치를 더 자주 할 수 있게 됐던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이제 리서치 설계 시에는 잘 진행되기 위해서는 right question과 good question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 right question과 good question을 하려면 사실은 리서처 혼자가 설계하는 게 아니라 그 협업하는 파트너와 함께 되게 많이 얘기를 나누고 그다음에 충분히 이제 이해를 하고 방향을 잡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 과정을 저는 좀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긴 해요. 그래서 충분히 협업 파트너의 고민을 얘기를 듣고 어떤 리서치를 해야 협업 파트너가 원하는 활용할 수 있는 데이터가 나올 수 있을까? 이거를 굉장히 싱크를 많이 맞추기 때문에 협업에서 임팩트를 낼 수 있는 결과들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 과정을 거치게 되면. in-house에서 이제 리서처들이 일하기 힘든 이유 중에 가장 큰 거는 리서치 자체가 이제 time consuming한 프로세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이제 많이들 기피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는 적절한 시기에 리서치를 공유할 수 있도록 되게 노력을 많이 했고, 그 시기가 지나다 보면 리서치 데이터들은 어느 정도 유효기간이 있는 데이터들이 많기 때문에 모든 그 리서치 일정에 대해서 다 예측이 가능한 형태로 제가 공유를 굉장히 빈번하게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언제쯤 이 리서치 결과를 받을 수 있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협업하시는 그런 파트너분들이 딱 그 시간에 그 기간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그 데이터를 받고 그렇게 진행을 했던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결국 리서치를 올바르게 하고 적절한 시기에 이렇게 제공을 하더라도 상대방과 어떤 충분한 관계가 형성되어 있지 않으면 잘 공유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비즈니스 팀이던 프로덕트 팀이던 그 주요 협업 파트너들이랑 지금 어떤 일들을 하고 계시는지, 그 다음에 어떤 방향으로 가야지 좋을지 뭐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자주 맞춰서 아, 우리가 어떤 리서치를 해줘야 도움이 되겠구나, 그리고 이런 리서치 앞으로 할 거예요를 계속 지속적으로 공유해서 이제 리서치에 대해서 이제 agile하게 계속 돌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게 정말 효과적이고 문제가 해결이 됐는지 어떻게 알아요? 라고 질문을 한다면, 물론 이제 저희가 뭐 리서치를 해서 뭐 사용성이 개선이 돼서 몇 프로의 매출이 증가했고 이런 얘기로 얘기를 할 수도 있지만, 이제 조직 안에서 얼마나 잘 받아들여졌냐는 다른 관점으로도 설명이 될 것 같아요. 지금 라포랩스에서 인사이트 팀이 맡고 있는 업무의 범위가 진짜 단순한 사용성 테스트의 작은 task부터 되게 큰 전략 부분까지 지금 인사이트 팀에서 다 담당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다양한 범주를 이제 프로덕트뿐만 아니라 비즈니스 팀에서도 같이 소통하고 있는 게 조직 안에서 문제들을 잘 해결하고 있는 다른 각도에서의 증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뿐만 아니라 리서치 팀이 대부분 디자인 팀에 소속되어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전략 리서치보다는 좀 사용성 테스트 뭐 이런 되게 작은 task를 많이 담당하게 돼요. 근데 이제 라포랩스 같은 경우는 인사이트 팀이 담당하고 있는 영역이 그렇게 넓기도 하지만 리서처들이 인사이트를 잘 전달할 수 있도록 의사결정 과정에서 그 주요 미팅에 리서처들을 참여시키고 있어요. 리서치를 진행할 때 사실은 돈이 많이 들긴 하잖아요. 거기에 투자하는 거를 기꺼이 할 때 인사이트 팀 혹은 리서치 팀이 잘 녹아들고 있고 잘 반영이 되고 있고 잘 워킹하고 있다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 문제들이 해결이 됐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그 역할과 리서처의 활동 범위가 넓어질 수 있었다 생각을 해서 그런 관점에서 제가 선택한 방식들이 효과적이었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UX 리서처가 가져야 될 태도는 사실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고 그 개개인의 가치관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가장 하나만 딱 고르라고 한다면 나는 사용자가 아니다. 다시 말해서 사용자는 당신처럼 생각하지 않는다의 이런 마인드셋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런 생각에서 UX 리서치가 출발할 수 있었던 거고, UX 리서치의 가장 근본이자 중요한 마인드셋은 나는 사용자가 아니다 라는 생각인 것 같고, 되게 간단하잖아요. 근데 가장 간단하면서도 기본적인 것 같은데 또 웃기게도 되게 쉽게 잊혀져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의식적으로라도 나는 사용자가 아니다, 사용자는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생각하지 않는다를 좀 상기할 수 있도록 좀 노력을 다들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과거보다는 UX 리서처를 채용하려고 하는 회사나 UX 리서치 관련된 조직을 만드는 회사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긴 한데, 여전히 UX 리서처로 성장하고 싶은 후배들이 일할 수 있고 막 활동할 수 있는 곳이 많지가 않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항상 제가 채용할 때도 되게 아쉽기도 하고 미안할 때가 많은데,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생각한 방법 중에 결국 하나가 UX 리서치는 정말 회사에서 아니면 만들고 있는 제품 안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사례를 좀 많이 보여줘서 그 효과에 대한 선례를 제가 많이 만들었을 때 다른 회사에서도 UX 리서치를 제대로 잘하면 저렇게까지도 될 수 있구나를 그 가치를 좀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게 좀 만들고 싶고, 그렇게 되면 당연히 이제 우리 회사에도 UX 리서치 관련된 팀을 만들거나 아니면 UX 리서처를 채용하고 싶다 이런 니즈들이 생기게 될 테니까, 그랬을 때 처음 만드는 조직에서는, 회사에서는 어떻게 협업하거나 어떤 식으로 일을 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들이 많이 있을 텐데, 그럴 때 제가 좀 많이 도와줘서 리서처로서 성장하고 싶은 후배들이 일할 수 있는 곳이 좀 많아졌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리서처 후배분들이 좀 더 올바른 마인드셋을 가지고 임팩트를 많이 낼 수 있는 환경 속에서 좀 잘 정착할 수 있는 그런 문화를 만들고 싶습니다.